무의도에 왔습니다. 무의도의 아름다운 섬에 진짜 환상을 즐기기 위해서 왔습니다. 환상적인 무의도 다시 찾아왔어요. 이렇게 멋진 무의도를 다시 오게 됐습니다. 아, 너무 멋있어. 이 환상에 빠져. 어디 안 멋있는 데가 없어요. 다 멋있어, 다 멋있어. 싹 멋있어. 다 멋있어요. 다 멋있어. 다 멋있어. 다 멋있어. 이것 좀 봐요. 뒤에 바위 좀 봐요. 이 바위가 진짜 멋있잖아요. 바위. 진짜 외국여행 갈 필요 없다고. 여기가 아름다운데 진짜 처음 봤어. 이쪽은 바다. 아들이 운전해 갖고 왔어요. 너무 멋진 곳이라 제가 우리 아들한테도 구경시켜주고 싶었습니다. 저 환상이야, 환상. 다 멋있다 그래. 여기 물 많이 찼었는데 오늘 물 빠졌네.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대한민국이라네. 무의도 섬이에요. 대한민국 중에서도 무의도 섬에 아주 저쪽에 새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오늘은 새가 안 보이는데 안 보여도 멋있어. 이게 울릉도 같잖아. 외국여행 갈 필요가 없을 정도로 아름답습니다. 정말 정말 멋있어서 사람도 엄청 많아. 다 구경 온 사람들.
이 뒤에 배경 보이는 바위 봐봐요. 바위가 얼마나 멋있는지. 지금 물은 빠졌지만 그래도 멋있어요, 진짜. 물 빠졌어도 저 뒤에 봐봐요. 얼마나 멋있는지. 황홀감에 빠질 정도예요. 저게 다 굴이야. 바닥에 뭐 붙은 거 바위에 붙었지. 그게 다 굴이야, 굴.
통상 그 시간 안에 나오지.
바다야, 너는 어쩜 이렇게 멋지니? 해가 쫙 비쳐가지고 막 바닷물이 그냥 반짝반짝 반짝 빛나가지고 더 멋있다.
엄청 개미한테는 얼마나 크겠어.
계속 이런 길을 가야 돼요. 계속 이 해안가 위에 다리가 놓아져가지고 계속 이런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. 여기서 바다에서 이 영상은 이제 그만 찍고 접을까 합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